왜 똑똑한 사람일수록 자신을 숨기는 걸까요?
반대로 어리석은 사람은 왜 자신을 과시할까요?
당신 주변에도 있지 않나요? 능력은 없으면서 말만 앞세우는 사람.
그런데 정작 진짜 실력자들은 조용하죠.
오늘 이 영상 하나면 당신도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도 깨닫게 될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인간관계의 지혜입니다. 인간관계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10가지 냉철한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고대 현인들의 지혜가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먼저 이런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을 얼마나 정확하게 파악하고 계신가요? 누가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이고 누가 그저 지혜로운 척하는 사람인지 구분할 수 있으신가요? 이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진정으로 영리한 사람과 영리한 척하는 사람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 두 부류가 비슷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는 천지 차이입니다. 진정으로 영리한 사람은 자신의 영리함을 깊숙이 감춰둡니다. 필요한 순간에만 그 능력을 꺼내 사용하죠. 더 중요한 것은 사람을 가린다는 점입니다. 어리석고 시기심 많은 사람들 앞에서는 절대 자신의 재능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과 결이 맞는 사람들, 진정으로 자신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들 앞에서만 조금씩 그 능력을 보여줍니다. 반면 영리한 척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이들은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모함하는 것을 자신의 책략이라고 착각합니다. 자신의 재능을 시시때때로 과시하며 유능해 보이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자신이 판 함정에 스스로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영리함이라는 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재산입니다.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이 귀중한 재산을 때와 장소, 사람에 따라 신중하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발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뛰어난 점이 있으면 그것을 드러내야 인정받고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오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뛰어난 능력이 있으면 그것을 감추거나 겸손해하기는커녕 오히려 더욱 드러내고 자랑하려고 애씁니다. SNS에 올리고 사람들에게 말하고 과시하려고 하죠. 하지만 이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재능이 세상에 알려졌을 때 주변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크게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의 재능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여러분을 칭찬하고 재능을 인정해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대단하네요. 정말 훌륭하시네요 라고 말하죠. 하지만 속으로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의 재능을 나를 위해 이용할 수 있을까 궁리합니다. 그리고는 끊임없이 부탁을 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채우기 위해서 말이죠. 만약 여러분이 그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태도가 바뀝니다. 저 사람 이기적이야. 능력 있으면 뭐하나. 인성이 별로야 라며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부류에서 두 번째 부류로 바뀌는 것이죠. 두 번째 부류는 여러분의 재능을 시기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가지지 못한 재능을 남이 갖고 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여러분을 원수처럼 대합니다. 그 재능을 하찮은 것으로 치부하거나 비난하거나 심지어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으려고 끊임없이 이간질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재능을 함부로 드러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매우 신중해야 하는 일입니다. 세상을 잘 살펴보세요. 정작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자신의 재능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정으로 현명한 사람은 빛을 감추고 평범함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자신의 지능이 낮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자신을 보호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며 자신의 재능을 더 효과적으로 발휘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뛰어난 점이 있다면 그저 조용히 그 재능을 활용하십시오. 남들에게 드러내며 자랑하지 마십시오. 진정한 실력은 말이 아닌 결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겸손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인생을 잘 살고 좋은 사람들을 곁에 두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삶의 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겸허한 태도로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갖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결코 자만해서는 안 됩니다. 항상 겸허한 태도를 유지하고 다른 사람의 비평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비평을 듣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을 고치고 바로잡아서 넓은 마음으로 타인의 장점을 흡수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자신이 가진 장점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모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겸허한 마음가짐은 말로는 무척 쉬워 보이지만 실천에 옮기기는 매우 어려운 덕목입니다. 옛 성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양자강과 황하는 작은 물줄기를 마다하지 않아 비로소 큰 강을 이루었다. 겸허한 태도야말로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큰 강이 되려면 작은 시냇물도 받아들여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위대한 사람이 되려면 작은 조언도 사소한 비판도 모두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칭찬과 아첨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을 살펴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 주변에는 이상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지 않습니다. 홀로 자신의 일에 몰두하거나 몇몇의 사람들만 그들 곁에 있을 뿐입니다. 결코 많은 인간관계를 맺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지혜로운 사람들은 절대로 아첨하는 사람을 자신의 곁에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칭찬이 결국 자신의 발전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가정이나 사회에서 인간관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노여움을 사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의 결점을 고쳐주기보다는 그저 좋은 말로 포장하여 사람들의 기분을 맞춰주려고 합니다. 듣기 싫은 말을 함으로써 남에게 미움받는 것을 꺼려하죠. 이것은 사람인 이상 어쩔 수 없는 본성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잃는 것보다도 인간관계에서 배척당하는 것을 더욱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을 명심하십시오. 그저 잠깐 동안의 평판을 유지하기 위하여 명백한 결점을 보면서도 좋은 말만 한다면 그것은 친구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주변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평소에 진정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책망하고 꾸짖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인생의 스승이자 진정한 친구입니다. 잠깐의 꾸짖는 말이 기분 나쁘다고 해서 일생의 스승이 되어줄 진정한 친구를 허무하게 놓쳐버리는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참된 친구는 직언을 꺼리지 않고 언행에 거짓이 없으며 지식을 앞세우지 않는 친구입니다. 반면 해로운 친구는 허식이 많고 속이 비었으며 외모 칠해만 하고 마음이 어둡고 말만 많은 사람입니다. 누구와 어울려야 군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어떠한 친구에게도 배울 점은 있습니다. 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그중 두 사람은 나의 스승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좋은 말과 행동을 한다면 그것을 배우면 되고, 다른 한 사람의 말과 행동이 옳지 못하다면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거울로 삼으면 됩니다. 자, 이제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상대방의 자존심을 짓밟아서는 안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을 살펴보면 상대방의 자존심을 짓밟는 의미 없는 논쟁을 무조건 피합니다. 상대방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더라도 그저 유연하게 넘어가거나 귀담아 듣지 않음으로써 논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적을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무척 중요한 사실은 내 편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을 만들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더라도 결코 그 사람의 자존심을 짓밟지 마십시오. 이야기를 하려 하더라도 상대방을 어느 정도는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남의 체면을 깎아서 얻은 승리 때문에 상대로부터 원한을 사서 화를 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그 원한은 계속 이어져 평생의 원수가 되어 사사건건 여러분을 물고 늘어지며 인생의 크나큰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논쟁할 때는 다음 두 가지 결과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하나는 상대방을 짓밟음으로써 얻어지는 논쟁에서의 표면적인 승리이고, 다른 하나는 상대방의 호감입니다. 이 두 가지는 결코 한꺼번에 얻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논쟁에서 이겨봤자 상대방보다 아는 것이 많고 더욱 논리적으로 말했다는 사실만 남을 뿐입니다. 이겼다고 해서 내가 얻어갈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을 존중하여 자존심을 지켜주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은 스스로의 잘못된 점을 돌아볼 수 있고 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나에게 원한을 갖지 않기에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우리는 자신의 생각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내가 아는 것이 무조건 맞고 내가 하는 말이 무조건 옳을 수는 없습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남들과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결코 스스로 다 안다고 자신해서는 안 됩니다. 나를 비워야만 비로소 타인을 담을 수 있습니다. 나로 가득 채워져 있다면 타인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없습니다. 교만을 버리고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교만은 사람의 몸을 감싸는 악취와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이 나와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비난하거나 잘난 척해서는 안 됩니다. 한 번 더 스스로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래야만 마음을 비우고 더욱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명심하십시오. 비워야 다른 사람을 담을 수 있습니다. 교만하면 자기 외에는 아무도 담을 수 없습니다. 이제 사람을 대하는 방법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교제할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인간관계에서는 적을 만들면 안 됩니다. 특히 소인배와 교제할 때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소인배를 굳이 건드리기보다는 알아서 피하는 편이 낫습니다. 옛 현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의 미움을 살지언정 소인의 미움은 사지 말라. 따라서 소인배를 절대 얕보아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명심해야 합니다. 소인배를 피하되 그들과 적이 되지는 말아야 합니다. 군자는 소인배와 친구는 되지 않더라도 소인배를 대처하고 피할 줄 알아야 합니다. 고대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과 다투지 말고 피하라. 남과 다툰다는 것은 크나큰 손해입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어떠한 일이든 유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자기 주장을 밀고 나가려는 사람은 이익보다 손해를 많이 보는데 다투어서 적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고 재능이 있어도 인간관계가 좋지 않기에 실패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인생에서 처세의 기본이기도 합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무시한다 하더라도 절대 분노하지 마십시오. 싸우지 않으니 천하가 싸움을 걸 수 없습니다. 옛말에 굽으면 온전해진다고 하였는데 이것이 헛말이겠습니까? 참되게 온전해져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과 어울려야 할까요? 소인배가 아닌 군자들과 어울리고 싶다면 오로지 인격과 능력만 살펴보고 그 사람의 출신 배경을 따지지 마십시오. 출신 배경이 변변치 못한 사람 중에도 능력과 인덕을 겸비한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따라서 출신으로 그 사람을 단정짓는 것은 반드시 버려야 할 행동입니다. 부유한 환경에서 성장한 사람은 그 성장 환경 덕분에 처음부터 혜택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능력과 학식을 두루 갖춘 인재라도 그 출신 배경 탓에 미처 두각을 나타내기도 전에 사회의 하층으로 전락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끼니를 잇기조차 어려운 극빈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빈곤이나 낮은 출신 배경은 사람의 능력을 판별하는 기준이 되지 못합니다. 출신으로 사람을 판단하면 아무리 출중한 능력을 갖춘 사람이라도 결국 무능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외부 조건으로 사람을 판단해서 이를 그르치지 마십시오. 진짜 좋은 사람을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바로 주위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에 관한 것입니다. 주위에 있는 내 사람들을 무엇보다 아껴야 합니다. 친하다고 쉽게 여기지 말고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훌륭한 왕이 나라를 세웠으나 그 나라의 선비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나라를 잃습니다. 현명한 인재를 보고도 서두르지 않는다면 게으른 군주라 할 것입니다. 내 사람들을 아끼고 그들에게 반드시 공을 돌려야 합니다. 자신의 이익만 챙기면 원망을 삽니다. 이익에 따라 행동하면 원망을 많이 받습니다. 남의 원망을 사는 것만큼 쓸데없는 일은 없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그에 대한 보복을 당할 각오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상대의 이익 따위는 나 몰라라 하고 자신의 이익만 추구한다면 반드시 반발을 살 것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그런 행동을 계속한다면 결국 그 원망이 지워지지 않는 기억으로 마음속 깊은 곳에 각인될 것입니다. 이익을 우선시한다면 상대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없습니다. 이익을 얻었다면 이익의 절반은 주위 사람들에게 베푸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조언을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생활 속에서 우리는 늘 무의식적으로 물이 가득 찬 컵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러나 자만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운 채 다른 사람을 따라 배운다면 우리가 모르는 많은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자기 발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누군가 나의 결점을 지적한다면 바로 고쳐야 합니다. 사람은 나무와 마찬가지입니다. 가지를 잘 쳐주고 받침대로 받쳐준 나무는 곧게 잘 자라지만 내버려둔 나무는 아무렇게나 자랍니다. 사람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남이 자신의 잘못을 지적해주는 말을 잘 듣고 고치는 사람은 그만큼 발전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지적에도 고치지 않거나 오히려 화를 내며 역으로 비난하는 사람은 발전의 여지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피해야 합니다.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설령 군자라 하더라도 인간인 이상 과실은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과실은 일식이나 월식 같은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숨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것을 보게 됩니다. 동시에 군자는 곧 그 잘못을 고칩니다. 그때에는 일식과 월식이 끝났을 때처럼 그 빛남을 우러러보듯 군자의 덕을 우러러보게 되는 것입니다. 뜻이 굳건하지 않으면 통달할 수 없고 말에 믿음이 없으면 결과를 낼 수 없습니다. 듣기 좋은 말만 듣고 사람을 가려 사귀면 정말 좋은 친구는 얻기 어렵습니다. 도를 닦음이 두텁지 못하고 여러 사물에 해박하지 않고 옳고 그름을 살펴 판단하지 못하면 함께 어울리기 어렵습니다. 근본이 단단하지 못하면 결말이 위태롭기 마련이고 뛰어난 재능도 닦지 않으면 게을러지게 마련입니다. 윗물이 흐리면 아랫물이 맑을 수 없으니 믿음이 없는 행실은 이름을 더럽히게 될 것입니다. 이름은 기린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며 스스로 자라지도 않으니 공을 이루어야 따라오는 것입니다. 명예는 거짓으로 꾸밀 수 없으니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말은 많은데 행동이 게으르면 변명을 하여도 들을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많은 힘을 들였어도 공을 자랑하면 함께 일을 도모하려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지혜는 마음으로 말하되 구구절절 늘어놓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힘을 들여도 공을 자랑하지 않으면 천하의 명예가 드높을 것입니다. 말을 줄이고 지혜에 힘쓰며 글쓰기를 줄이고 살피기에 힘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지식은 살피지 않고 자신만 내세우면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마음에 없는 선행은 머무르지 못하고 스스로를 돌아보지 못하는 행동은 서지 못합니다. 이름은 주간에 썼다고 이룰 수 없고 기림은 꾸며내어 세울 수 없으니 군자는 이를 몸으로 느끼어 행하는 사람입니다. 제 이익만 생각하고 이름을 잇고 함부로 하여도 천하의 선비가 된 경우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군자는 말을 잘하는 사람의 말만 귀를 기울이지 않고 말이 서툰 사람의 말도 귀담아 듣는 법입니다. 사람에게 입이 하나, 귀가 두 개인 이유는 모든 사람들의 얘기를 귀 기울여 잘 들으라는 이유입니다. 이걸 알면서도 자기보다 잘난 사람의 말만 듣고 서툰 사람의 말은 무시하는 사람은 겸허한 마음가짐이 없는 것은 물론이고 자기 자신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 발로 걷어차는 자와 같습니다. 따라서 많이 듣고 적게 말해야 합니다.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가르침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입에서 낼 때에는 참으로 납득하고 실제로 해본 것만 입 밖으로 드러나도록 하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것은 입 밖으로 내는 것을 삼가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비난을 적게 받게 되는 것입니다. 현명한 사람이라면 들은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닌 내가 직접 경험한 것을 말해야 하는 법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인간관계의 10계명 어떠셨나요? 이 말들을 곱씹어보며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다시금 올바른 방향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이 지혜들이 여러분께도 도움이 됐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